과 또 지원을 주고 계시는 문화예술을 정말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후원은 문화예술의 발전과 성장을 이끄는 걸음이자 든든한 토대입니다. 지난 한 해의 어려움을 모두 이겨내고.
그냥 후원만 받는 예술가들이 아니라 사회공헌 속의 사회공헌으로 우리가 함께하면서 선순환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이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회사 문화인 1% 나눔 매칭 운동을 함께 함으로써 모든 임직원들하고 함께하는 문화 기부 활동에 참여한 것만으로도 너무 뿌듯했고요.
시를 쓰게 하고 시집을 내게 하고 그다음에 조각에 참가해서 조각을 하게 하고, 아니 이렇게 어린이들이 국악을 잘하느냐. 저희가 2015년에 처음으로 시작을 해서 오늘까지 해서 126회를 했습니다.
저한테는 파라다이스 아트랩에 참여했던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한 또 변곡점이 되기도 했었거든요. 시작점이기도 하고 의지가 되고 이 서포트를 해주고 있구나, 같이 하고 있구나.
대구는 예로부터 국채보상운동 정신이 살아있는 기부문화 1번지입니다. 이번에 문화후원 매개기관으로 인정된 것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향후에도 예술인과 시민들을 잇는 문화 매개 가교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영리 단체인 만큼 후원 기업들과 같이 연계해서 전폭적으로 문화예술 후원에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단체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인증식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매장을 찾는 고객분들이 다양한 문화예술을 즐기실 수 있도록 다양한 기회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귀한 자리에 저희들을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문화 사업이나 모든 부분들에 기여할 수 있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문화예술에 대한 후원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저희 파라다이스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어려운 시기 모두 다 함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20년 전에 그 어려움 속에서 기업이 사회적 가치 경영이라고 하는 더 큰 원칙 하에서 기꺼이 문화예술의 스폰서가 되어주시고 예술의 가치를 바르게 지킬 수 있도록 밝게 빛이 되어주신 점에 대해 예술계를 대표하여 깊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